자, 이번에 다뤄보게 될 타입이 보시게 될 게 칠십사 에이 맞죠?
네, 칠십사 에이 타입이죠.
칠십사 에이로 한번 들어갑시다. 거실로 한번 먼저 들어갈게요.
네.
타입이 어떻게 보면 팔십사 타입 비슷하고 안방 그 드레스룸은 차이가 밝아졌네요. 그죠?
그쵸.
네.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요즘에 이제 워낙들 다 모델하우스대로 놓으셔 되고, 그러니까 이사님 생각이 나네. 각도라고 그때 강조하셨던 것 같아요.
예, 오산대도 그렇고 동천도 그렇고 똑같이 다.
그 대신에 이제 이쪽 같은 경우는 이쪽은
여기는 저희 이제 전에 오산대는 여기 이제 보조 주방이 가.
네. 네, 보조 주방이요?
예. 그리고 여기는 지금 현재 모델하우스 아, 수납 공간이 빠져 있고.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 창문이 없어요. 한 거죠. 붙박이를 이렇게 놓으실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드레스룸을 한번 들어가 본데 드레스가 그래도 네.
여기가. 음.
보시면 드레스룸이
꽤 넓습니다.
꽤 넓어요, 지금. 그리고 이제 뭐 큰 저희가 늘상 패턴들이 비슷하기 때문에 직전에 했던 게 우연찮게 다 더샵이어가지고
저 이제 샤시로만 다
위치만 틀려요. 저희가 좀 틀린 점을 하나 이제 발견한다면 이거는 바로 칠십사 비 타입일 텐데 칠십사 비 타입이 사이버 모델하우스가 없습니다. 것 같아요. 그 외에 뭐 하실 말씀.
얘기를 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무난하게 하실 수 있는 탁 같은 것도 조금 애로사항이 있다면 애로사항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